A가 2의 10승이고 B가 3의 10승인데 6의 10승의 양의 약수의 총합, 약수의 총합 어떻게 구하는지 아는 사람? 예전에 다 얘기했습니다.
기억 안 나는데요?
예전에 다 얘기했어요. 선생님이 쉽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12가 있어요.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여기 약수의 개수는 몇 개라고 했죠? 여기 2 더하기 1에 여기가 1승이니까 곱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얘가 3, 2, 6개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야, 이런.
네?
<laughs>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야?
이유도 있나요?
이렇게. 왜냐하면 선생님 여기 2의 0, 2의 1승, 2의 2승, 3의 0, 3의 1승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6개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플러스 1씩 더해주는 이유가 뭐야? 바로 요놈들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1을 더해주는 거예요. 약수의 개수는. 그런데 그럼 약수의 총합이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 여기다 써볼게. 3의 0 곱하기 2의 0, 3의 0 곱하기 2의 1승, 3의 0 곱하기 2의 2승, 3의 1승 곱하기 2의 0, 3의 1승 곱하기 2의 1승, 3의 1승 곱하기 2의 2승이잖아 이거, 그지? 이걸 다 더하는 거야. 그지 김윤서? 그러면 선생님 요거는 3의 제로로 묶어버리면 2의 1승 더하기 2의 2승 더하기, 아니 2의 제로승 더하기 2의 제로승 더하기 2의 1승 더하기 2의 2승이겠지, 그지? 이것도 3의 1승으로 묶어버리면 2의 제로승, 2의 1승 더하기 2의 2승이잖아, 그지? 그럼 이걸 다 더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 나와? 2의 제로승, 2의 1승, 2의 2승, 3의 제로승, 3의 1승. 약수의 총합은 이렇게 계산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 A가 여기 6의 10승이란 말이야. 6의 10승. 6의 10승은 2의 10승 곱하기 3의 10승이에요. 이거 기억하시죠? 그럼 여기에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어떻게? 2의 제로승, 2의 1승, 2의 2승, 2의 10승 곱하기 3의 제로승, 3의 1승, 3의 2승, 3의 10승까지 이렇게 계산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2-1의 초항이 1이고요. 이거 1이잖아, 1을. 그 다음에 항의 개수가 2의 11승 마이너스 1이에요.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공비가 3이니까 3-1분의 초항이 1이에요. 3의 제로. 3의 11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밑에는 2분의겠죠. 2분의. 2분의. 그 다음에 얘가 2의 10승이 A예요. 그러면 이건 2A가 되겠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3b 얼마야? 10승이니까 3b-1 이렇게 되겠군요. 예, 약수의 총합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근데 혹시 니네들이 하나를 더 물어볼까봐 선생님이 얘기를 하면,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그럼 여기에 약수의 총합은 얼마예요? 당연히 2의 제로승, 2의 1승, 2의 2승, 3의 제로승, 3의 1승, 5의 제로승, 5의 1승 몇 개 있어도 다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